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실시간 미팅이 있다고 메일이 들어왔습니다. 메일을 보는 순간 다섯 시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여섯 시 십 분에 메일이 도착을 했습니다. 혹시나 하고 줌에 입장을 했는데 역시나 실시간 미팅, 미팅이 끝난 것인지 줌에 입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가끔 이 메일 때문에 제가 실망을 하고 낙심에 빠지게 됩니다. 메일이 잘 들어오다가도 어느 날은 또 이렇게 늦게 들어오고 어느 날은 메일이 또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전에는 같이 동역하는 분이 있어 메일이 들어오고 가는 것을 알려주셨는데 지금은 그분이 같이 참여를 하고, 하고 있지 않은 상태라 제가 메일을 놓칠 때가 몇 번 있습니다. 주님, 이것도 악한 마귀의 계략이겠지요? 주님, 제가 메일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실시간 미팅에 참여하지 못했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때가 되면 주님께서 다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주님, 실시간 미팅 때에 참여하지 못해서 처음에는 속상했습니다. 또 왜 메일이 보냈는데 목사님께서 또 말씀하실 것 같다는, 질책의 말씀하실 것 같다는 느낌도 있었으나 주님, 주님은 다 아시오니 괜찮습니다. 아버지, 한 발 쉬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런 너그러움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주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 올려드리며 예배를 드릴 것 같습니다. 저에게 이런 마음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나의 아버지, 주님은 저의 방패요, 힘이요, 요새이십니다.
주님, 언제나 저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강하고 담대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제가 되도록 오늘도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